카메라가 천천히 유리 커튼월을 타고 올라가자 광산업 사옥의 윤곽이 햇빛을 받아 반짝였습니다. 오늘 하루 내내 실시간 검색어를 흔든 이름은 건물도 회사도 아닌 한 사람, 이찬원이었습니다. 저곳이 바로 둘만의 비밀 베이스캠프였다더라 는 소문과 함께 재계 거물 이수영 회장과 이찬원의 각별한 인연이 수면 위로 떠오른 순간부터 인터넷은 들썩였죠. 그리고 물음표 한 줄, 양자, 이 화면의 공기를 더 뜨겁게 달궜습니다. 취재진이 확인하려는 사이 이미 수많은 커뮤니티의 타임라인에는 추측과 해석, 그리고 응원이 뒤섞인 댓글이 폭발했죠. 중요한 건 단정이 아니라 맥락입니다. 가까운 관계라는 증언은 넘쳤지만 법적, 행정적 절차에 대한 공식 확인은 아직. 따라붙는 이야기들은 대담하고 화려했지만 이찬원이 오늘 꺼낸 화두는 의외로 소박했습니다. 한 가게의 미래에 관한 구체적이고도 현실적인 이야기 말이죠. 이야기의 출발점은 오래된 냄비 냄새와 바닷바람이 스민 작은 건어물점입니다. 이찬원은 최근 인터뷰에서 우리 집이요? 그냥 동네 건어물 가게였죠. 손님들 드나드는 소리 듣는 게 제 음악 첫 박자였어요. 라며 웃었습니다. 그러곤 덧붙였죠. 어려움이 반복되던 시절, 이수영 회장이 가게를 브랜드로 만들자고 손을 내밀었다고. 그 제안은 감정이 아니라 설계였습니다. 5년짜리 협력 계약서, 유통과 포장, 온라인몰 구축, 산지 직결 조달 라인, 그리고 탄력적인 재고 관리까지 한 가게를 기업의 언어로 번역하는 과정. 전 무대에서 박자를 세고 회장님은 시장에서 타이밍을 보시더라고요. 이찬원이 들려준 한 줄은 두 사람의 역할 분담을 정확히 요약했습니다. 광산업 사옥의 회의실에서 시작된 회의는 건조의 미학을 메인 카피로 삼았습니다. 바람으로, 시간으로, 사람이 정성으로 말리는 한국의 건조 문화. 이 스토리텔링을 디자인으로 옮기고 구독 박스로 엮고 공연 굿즈와 컬래버하고 지역 축제와 묶는 전략이 세워졌죠. 트로트의 장단이 포장의 리듬으로, 국악의 결이 패턴으로 살아났고 상품 설명에는 산지 어민의 이름이 들어갔습니다. 먹는 순간 끝나는 소비 대신 알게 되는 경험을 팔겠다는 발상의 전환. 오프라인에서는 팝업 스토어를 열고 온라인에서는 live commerce와 숏폼 콘텐츠를 동시 진행했습니다. 댓글창에는 이건 어르신 장바구니가 아니라 MZ의 간식 서랍이라는 반응이 달렸고 첫 주에만 재입고 알림 신청이 폭주했다는 전언도 이어졌습니다. 숫자는 조용히 말합니다. 이수영 회장의 투자는 단순한 지원금이 아니라 성장 엔진이었습니다. 무대 밖에서도 이찬원의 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자극 대신 진심, 과장 대신 설득. 이 가게가 잘 되면 우리 동네 바다가 웃어요.
그는 매출의 일부를 장학금과 의생계 지원에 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두 사람은 협력 론칭과 동시에 바다 장학생 프로그램을 가동했습니다. 지역 아동센터와 연계해 급식 지원을 보태고 수산업 종사자 가정의 아이들에게 장학을 연결하는 구조. 새벽항에서 짐을 나르는 어깨, 물때를 기다리는 두 손, 그 사이에서 꿈꾸는 아이들, 브랜드의 언어가 사회의 언어로 번역되는 지점이었습니다. 선한 영향력이라는 익숙한 말이 이번엔 구체적인 동사로 움직였죠. 기부했다, 연결했다, 보탰다, 나눴다. 물론 세간의 관심은 언제나 한 걸음 더 나갑니다. 양자라던데, 상속 같은 질문들이 꼬리를 물었습니다. 하지만 이 대목에서 이찬원의 답은 간단했습니다. 호칭보다 약속이 중요합니다. 그는 혈연의 문장 대신 협력의 문단을 길게 써 내려가는 중입니다. 5년이라는 시간 동안 가게를 새로운 차원으로 올리겠다는 로드맵은 허풍과 거리가 멉니다. 산지, 직매입 비율 확대, 친환경 포장 전환, 원산지 정보 투명 공개, 생산자 얼굴 인증, 해양 쓰레기 수거, 캠페인 동행, 청년 어부 크리에이터 육성. 이 항목들은 연예인 사업가에 포장된 포부라기보다 읽을수록 지금 당장 실행 가능한 체크리스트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더 궁금해집니다. 이 계획이 본격 가동되면 동네가, 시장이, 우리의 식탁이 얼마나 달라질까요? 이수영 회장은 후배를 향한 애정을 눈에 보이는 장치로 만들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는 투자와 지원을 경험 설계로 번역했습니다. 사옥 1층 로비에는 바다 내음을 입힌 아트 설치가 들어섰고 비정기 클래스로 건조학개론이 열렸죠. 수분 활성, 염도, 표면적과 기류, 효소 활동 같은 단어들이 갑자기 생활 언어가 되는 순간 사람들은 콘서트 티켓 대신 건조 클래스 신청 버튼을 누르기 시작했습니다. 말리는 건 기다림의 기술입니다. 이찬원이 클래스를 시작할 때 던진 첫 문장은 묘하게 음악과 닮아 있었습니다. 박자도 맛도 결국 기다림에서 완성되니까요. 사업이 움직이면 팬덤도 함께 움직입니다. 팬들은 단지 유명인의 상품을 사주는 사람이 아니라 브랜드의 공동 저자가 됐습니다. 포장 수거, 인증샷 운동, 산지 여행 후기 공유, 어버이날 선물, 레시피 챌린지. 스스로 기획하고 스스로 확산시키는 이 팬덤의 조직력은 K-팝이 세계에 보여주던 그 에너지와 닮았습니다. 단지 대상이 건어물일 뿐, 그리고 그 낯설던 대상은 친숙한 이야기와 세련된 디자인을 만나 점점 힙해졌습니다. 누군가는 서울의 카페가 또 하나 생긴 느낌이라 했고, 다른 누군가는 할머니 장독대가 팝업 스토어가 됐다고 농담했죠. 오래된 것과 새로운 것의 충돌은 때로 유쾌한 혁신을 씁니다. 우리는 이제 자주 묻습니다. 연예인은 왜 사업을 할까? 이 프로젝트는 그 질문에 드물게 선명한 답을 내놓습니다.
나의 유명세로 끝나는 대신 남의 일상을 바꿔낼 수 있다면 그건 충분히 노래의 연장이라고. 무대에서 관객의 아픈 마음을 어루만지던 손이 시장의 아픈 구조를 어루만질 수도 있습니다. 이찬원의 특기는 고음만이 아닙니다. 사람을 설득하는 미소, 오래된 것을 새롭게 말하는 목소리, 그리고 기다릴 줄 아는 박자감. 그 모든 게 브랜드를 움직일 때 우리는 엔터테인먼트와 커머스가 따뜻하게 연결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봅니다. 물론 변수는 늘 존재합니다. 원가의 급등, 어획량의 변동, 이슈를 노리는 악의적 루머까지. 그래서 두 사람은 투명과 민첩의 방점을 찍었습니다. 가격 공식 공개, 급변 시 즉시 공지, 리콜 시 전액 환불, 생산 파트너에게도 참여 배당. 이런 정책은 단기 이익을 깎아 먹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신뢰를 쌓는 가장 빠른 방법은 언제나 솔직함이었죠. 나아가 이수영 회장은 논란은 곧 기회라며 위기 커뮤니케이션을 브랜드 경험으로 바꾸는 프로토콜을 제시했습니다. 불확실성의 시대에 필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회복 탄력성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의 선택입니다. 그리고 다시 소문의 심장부로 돌아가 봅니다. 양자, 상속 같은 단어는 늘 자극적입니다. 그러나 오늘의 뉴스에서 가장 큰 문장은 이것이었습니다. 다음 주부터 산지 기행 브이로그를 시작합니다. 화려한 족보 대신 현장의 발걸음, 카메라가 새벽 폭우를 비추고 바람이 마이크를 흔들고 어민의 손이 카메라를 가릴 때 우리는 드디어 이야기가 진짜가 되는 순간을 맞이합니다. 이찬원이 부르는 건 트로트지만 그가 오늘 쓰는 건 한국식 비즈니스 발라드입니다. 첫 소절은 이미 시작됐고 후렴은 아마 이럴 겁니다. 오래된 걸 지키되 새로운 방식으로 사랑하자. 앞으로의 5년은 장르를 넘나드는 교차점으로 가득할 겁니다. 건어물과 커피의 페어링, 국악 라이브와 마른 안주 페스티벌, ESG 리포트의 실릴 산지 파트너의 인터뷰, 한국적 선물 문화의 재해석까지. 동네 슈퍼의 매대와 글로벌 아이커머스의 장바구니를 동시에 노리는 전략은 작지만 단단한 것이 가진 압도적 경쟁력을 증명하려 합니다. 이 프로젝트가 성공하면 우리는 한 연예인의 사업 성공담 이상을 보게 될 겁니다. 오래된 노하우가 새로운 언어를 만날 때 생기는 낙차, 그로부터 태어나는 산업의 리브랜딩. 그 중심에 노래하는 사업가와 후배를 믿는 경영인이 서 있습니다. 오늘 광산업 사옥의 유리창에 비친 두 사람의 실루엣이 유난히 또렷했습니다. 누군가는 혈연을, 누군가는 계약을, 또 누군가는 마케팅을 이야기하겠죠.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건 더 단순합니다. 바닷바람 한 줌과 노래 한 구절이 손을 잡으면 작은 가게도 브랜드가 될 수 있다는 것. 서로의 장점을 가장 빛나게 만드는 방식으로 연대하면 소문보다 결과가 먼저 말하게 된다는 것. 그리고 그 결과는 누군가의 장바구니를 바꾸고 누군가의 내일을 돕고 누군가의 고향을 지켜냅니다. 오늘의 영상이 끝나고 화면이 어두워져도 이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쇼핑앱의 알림음, 브이로그의 다음 화, 폭우 위로 떠오르는 아침빛, 그리고 무대 위로 올라오는 한 사람의 미소까지.
여러분이 듣고 싶은 건 결국 진짜 목소리일 겁니다. 오래된 것을 사랑하는 젊은 가수의 목소리, 후배를 밀어주는 선배의 목소리, 그리고 바다가 전하는 고요한 목소리. 그 목소리들이 겹쳐질 때 비로소 하나의 노래가 됩니다. 이름하여 우리의 저녁을 더 따뜻하게 만드는 새 브랜드송. 그 노래, 이제 막 첫 박자를 찍었습니다.